네, 안녕하세요. 원터치 장기 대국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수 원악마 대 후수, 어, 선수 기마 대 후수 원악마 대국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포 넘기고, 자, 상을 진출 한번 하겠습니다. 자, 마 진출까지 하고요. 자, 지금은 이제는 당기게 되면 상대도 이렇게 병력들을 모아서 조금 진출할 예정이거든요. 자, 이렇게 진출하고, 뭐 상대방이 밀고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일단 차 진출, 자, 포를 넘기는 자리도 생각해 볼 수가 있네요. 음. 자, 이게 안쪽으로 당겨서 말을 진출하려고 하니까 상대가 밀고 나오면은 뭐 이럴 달 수가 지금 당장은 어려울 것 같고요. 음, 갔을 때, 자, 이 병을 어떻게 할지 차가 올라와서 대비를 한, 하시네요. 자, 상진출. 자, 상대가 지금 밀고 이렇게 올 것 같은 생각이 들거든요. 마가 진출하는 거는 지금 먹고 들어가기 때문에, 자, 일단은 어떤 식으로 할지 유무를 좀 볼게요. 아, 마가 나오게 되면은 병이 희생이 되니까 일단 오른쪽 차를 일단은 지켜주고 가는 것 같습니다. 그런 다음에 말을 이렇게 올려서 대비를 하실 것 같거든요. 자, 그러면은 일단 살을 넣고요. 상이 진출하네요. 음. 자, 올리고, 자, 궁을 이제 틀어서 포를 넘긴 다음에 진행할 거고요. 자, 지금 상이 걸렸기 때문에 따라오면은 밀고 들어올 것 같은데요. 자, 우선은 상을 조금 후진 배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밀면은 여기는 대를 하면서 풀어내야 될 것 같거든요. 네. 자, 지금 상대방이 네, 상당히 수가 조금 좋아 보이네요. 네, 포 넘겨서 사달라.
자, 포가 씌우게 되면 차가 이렇게 따라갈 수도 있는데 지금은 예, 어, 잠깐만요. 포가 넘어가는 수가 있네요. 어, 잠깐만, 이거, 야, 이거 달려갔어야 되네. 자, 이게 씌우게 되면 차가 이제 죽을 것 같지만 포를 내렸기 때문에 대차 상태가 되거든요. 네, 지금은 갈 수는 없고요. 음. 자, 마진출. 아, 때리는 수 선택이요? 음, 아, 먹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자, 먹고. 자, 우선은 넘어가서 차달라. 자, 먹으면 끼운다는 건가요? 자, 이거는 지금 때려서 끼우게 되면 차를 내려간 다음에 보강을 하면 될 것 같거든요. 자, 여기서 먹고 지금 당장 끼운 다음에 외통입니다. 일단 이 수가 잘 안 보이는 것 같은데 내려가는 게 아니라 외통에서 경기를 종료하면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네, 초반에 어디가 조금 아쉬웠냐면은 자, 여기 압박감 좋았고요. 자, 양차를 붙여서 지켜서 이 차의 행방을 조금 줄인다는 부분은 좋았는데요. 자, 여기 후진을 하고 사실 살을 놓고 포 넘긴 다음에 압박감 줘도 크게 무리는 없었거든요.
자, 여기서 차가 이동 범위가 안 되고 지금 갈 수 있는 자리가 없기 때문에 포를 씌워서 차를 일단 옮기게끔 한 다음에 차를 끝까지 우선 배치를 하는 것이 좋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 자, 포를 넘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분이 이렇게 병을 밀게 되니까 이 차의 행방이 불분명해지는 거죠. 포가 씌었을 때. 자, 그 수 때문에 포를 내린 겁니다. 포가 달려와서 넘어오게 되면은 차를 가지고 병을 먹고, 그러면 교환 상황이 되고 이쪽 라인을 공략할 수 있다 생각했거든요. 자, 그래서 조금 더 여기서는 뭔가 내려와서 여기를 좀 보강하고 가는 느낌으로 가도 될 것 같은데요. 여기서 보강을 한다면은 뭐 때려가는 것도 있지만 지금은 주저없이 이렇게 먹을 것 같습니다. 먹고 나면은 포가 차를 취하고 상이 이렇게 취하게 되면은 포가 돌아왔을 때 뭐 상이 다시 뭐 돌아간다거나 아니면 여기를 보강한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생각했을 것 같거든요. 자, 그런데 조금 반박자 빨리 와서 차를 잡겠다 생각하셔서 차를 가지고 병을 잡으니까 결국 대차는 하진 않고요. 뚫리게 되니까. 자, 그래서 차를 한 칸 이동시켰고 마진출, 뭐 밀거나 당겼을 때, 네, 뭐 지금 밀 수, 당길 수는 없죠. 차가 지금 삼선을 잡고 있기 때문에. 자, 그렇게 생각한 거고, 그래서 과감하게 포를 가지고 마가 말을 취하셨어요. 예, 뭐 마가 이쪽 갔다가 여기 장군수 뭐 생각하는 건지, 마, 마 교환을 한 이후에 들어가려고 하는 건지, 그 수를 조금 의식해서인지 빠르게 뭔가 교환하셨고요. 그러다 보니까 우측에 있는 포를 가지고 상대 차를 노리고, 자, 일반적으로 지금 생각했을 때 가면은 이렇게 차가 끼우면은 살 수가 있다고 판단한 거죠. 마가 내려가더라도 이 포가 이렇게 장군에서 뭐 살아갈 수는 있는데, 지금은 그 수보다는 지금 이쪽 라인 아까 마가 지-, 살을 지키고 있는 상황에서 궁이 내려갔단 말이죠. 공수비가 되어 있지 않으니까 차가 이제는 좌측에, 어, 차가 끼우더라도 차가 살을 먹고 외통하는 자리가 나오게 되는 겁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